관점에서는 처벌처럼 느껴질지도 모르나 영혼의 관점에서 보면 이는 성장의 기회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픈 병이란 치유가 필요한 곳에 빛을 비춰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도리스 자신이 설명한 영적 성장의 관점에서 보자면 그녀의 몸은 높은 영적 자각을 위한 판으로 작용한 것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천사는 시험이라는 말을 썼는데 그것은 곧 도리스의 경험 대부분이 계획되어 있다는 것을 암시했다고 합니다. 역시 제가 앞편에 말씀드리다시피 인생의 아카식 레코드가 있다는 것입니다. 천사들 중 대령은 모든 인격체를 아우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인격체는 죽지 않는다고 합니다. 태어나기 전에 천사들과 길잡이 영혼들은 마치 페이지를 쭉 넘기며 살펴보듯 그 인격체를 훑어본다고 합니다. 도리스는 자기를 사랑하는 법, 그리고 성적 에너지를 옳게 사용하는 법을 가르쳐